안녕하세요. 예랑수학입니다. 네 자릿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육백오십사 있죠. 여기서 이는 천의 자릿수라고 말합니다. 육은 백의 자릿수라고 말합니다. 오는 십의 자릿수입니다. 사는 일의 자릿수입니다. 따라서 천이 두 개 있고 백이 여섯 개, 십이 다섯 개, 일이 네 개입니다. 이천육백오십사라고 읽습니다. 다음은 천이 네 개 있으면 사천이 되겠죠? 백이 세 개 있으면 삼백, 십이 하나 있으면 십, 일이 여덟 개 있으면 팔, 사천삼백십팔. 여기는 읽어보겠습니다. 칠천이백삼십일이라고 읽고 천이 일곱 개, 백이 두 개, 십이 세 개, 일이 한 개 있습니다. 천이 세 개 있으면 삼천, 백이 네 개 있으면 사천, 아니죠? 사백이겠죠? 십이 다섯 개면 오십, 일이 아홉 개면 구입니다. 팔천이십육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천이 여덟 개, 백의 자리는 없죠? 영, 십의 자리는 이, 일의 자리는 육입니다. 천이 여섯 개 있으면 육천, 백이 한 개 있으면 백, 십이 없죠? 영 쓰고 일이 일곱 개면 칠, 육천백칠이라고 있습니다. 칠이 천의 자리이기 때문에 천이 일곱 개, 구백이죠? 백이 아홉 개, 십의 자리가 없어서 영, 일의 자리가 사이므로 일이 네 개 있습니다. 천이 다섯 개 있으면 오천, 백이 두 개 있으면 이백, 십이 세 개 있으면 삼십, 일이 없으므로 영, 오천이백삼십.